네, 오늘 맑은 하늘 보긴 어렵겠습니다. 전국에선 종일 비가 내릴 텐데요. 출근길 우산 하나 챙겨 나오시길 바랍니다. 양은 5에서 20mm 정도로 많진 않겠지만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돌풍이 불고 벼락이 치는 등 요란하게 내리겠고요. 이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을 중심으로는 1에서 3cm가량의 눈으로 내려 쌓이기도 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릴 텐데요. 특히 충청과 남부지방의 경우는 금요일까지 이어지면서 많은 눈이 쌓일 걸로 보입니다. 시설물 피해 없도록 먼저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모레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4도까지 떨어지면서 다시 영하권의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현재 하늘엔 구름이 많고요. 서울 등 수도권과 영서 그리고 충청지방을 중심으로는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낮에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밤부터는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 살펴보면 서울이 6.2도, 전주 10.9도, 대구 3.2도를 보이면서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 8도, 광주와 전주 12도, 대구 11도까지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3m까지 일겠고요. 내일 오전쯤에는 전해상의 물결이 거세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